이미 너무 친한 애들이 많다. 대교?
みません。
아이, 안 만나줘.
頼みたいのだ。
아, 좋아, 좋아. 역시 손권형. 좋아요. 배우자 없지? 좋아. 자, 그럼 대교랑 결혼이 되는구만. 오케이. 아, 좋아요. 순책 나랑 상극이지? 대교 잘 가져갈게.
うん。
일로 와.
いいか、申し上げます。
承知いたし。これより我が主と仰ぎます。
要件を聞こう。
아, 여령기랑도 이제 결혼하자. 가자.
うむ。
아유, 좋아요. 금 없어져 가고 있어.
者ども、
금 모자라 가고 있어. 첩보도 안 돼. 전향 겁나 많이 했다. 돈 없으니까. 어, 복약 막았네. 다 전향했어.
聞け。
오, 먼저 쳐들어가신다.
承りました。
歯向かう敵は潰すのみ。
見切ったぞ。
消えろ。
아이, 또 무식하게 들어가 또.
戦うのみ。
バカな。
いかに動く。
突撃。腕が鳴る。気は熟した。
兵ども、
参ろうか。
孫白、かける。虎のごとく。
一同は攻めよ。
敵を気概で戦え。確保現状。者ども、諦め
任せろ、かかれ。
邪魔だ。隙あり、一気に突き崩す。落ち着け。
行かねばならぬか。
이런 붙어서 여포를 치료를 해주는 게 낫겠죠? 공항 걸렸으니까. 좀 아깝긴 하다.
大事ないか。
근데 라인업 보면은 겁나 무섭기는 하다. 여포, 손책, 주유, 하후돈,
渾身の一撃を。過去をげかかれ。
화웅도 있고.
負けもはや食いても遅いのだ。
参ろうか。我が覚悟骨に焼き付けよ。
라인업은 미쳤네.
行かねばならんか。さて。
난 여기서 한번 때려? 때려, 때려.
かかれ。
악진이 나가보자.
力を出し尽くす。
おのれ
그렇지. 오히려 좋아. 전이 올랐어.
喜べ、誠の武を見せてやろう。
とうとうの
손견에 조조까지 들어왔는데 저기 원군이 어마무시하네.
受けら れまい。
여포 뒤를 믿기는 해야겠다. 근데 사실 뚫는다는 그런 희망적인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我が計略に惑うがいい。楽曲
手心なく
근데 기령이 다운되면 또 모르긴 해.
全力を もって敵に当たる。どい天下無双の武、受けられ まい。
차연 날렸지 지금. 야,
大丈夫だ。皆落ち着け。
여포는 여포구만.
大不甲斐なし。
さあ参ろうぞ。小覇王、小覇王の一撃、受けきれまい。立て直しの算段を立て。
やるしかないな。
내 차례지. 좀 과감하게 여기서 열화를 한번 쓸까?
焼け、 焼いてしまえ。
열화 쓰고 난 빠지고.
負けもはや食いても遅 いのだ。
그 전에 여포 가겠는데? 조조가 끝내주나 저거를?
そうもこれぞ天命の 一撃。
끝내줬다 조조가. 야, 이렇게 또 땅을 먹어버렸어?
はずでは。天下無双とはこういうものだ。
아, 너무 열심히 싸워줬다.
うん。者ども、抜かるなよ。
이제 뺏겨야지. 바로 들어왔네. 이거 못 막죠 이제.
か しこまりました。
歯向かう敵は潰す。
喜べ。
趙文苑の敵はどこだ。
バカだ。我が一撃。
火星だな。
我が覚悟、その勝負をかける。耐えられまい。今ならば
周後期マイル。
この戦。
吉名をただ武を振るうも吉名の本領よ。焼け。
ああ、どの手を一切残さず焼き払う。
どうぞせ。格の違いを教えてやる。
見せて我が渾身の一撃を受けよう。巨中国。うわ
열어. 일단 둘한테라도 쓰고.
焼いてしまえ。
このホムラこそ。
この一撃で風穴を備えよく敵に当たるべし。
真打ち崩せ。
아, 여포 가셨으니 이제 타겟은 나이가 내가 되겠네?
さあ火をかけよ。そんな放て。
勝つべくして立てた軍略だ。当然の結果である。
오, 바로 들어왔어 또. 또 바로 들어왔어. 어, 뭐야, 항복권 갑자기 하, 항복을 했어? 땅 두 개나 있는데 이걸 항, 항복을 해? 뭐 땅 하나 남았는데 이제 금 없죠? 이거 지금 나라의 국정 운영비보다 내 비자금이 많은 상황이라서.
よし。
<laughs> 아. 자, 이제 어디가 여포군 먹을래? 선택해라. 아, 마등이 들어오셨네.
案がある。
아, 가져야죠. 저만 믿으십시오.
は、因仰せに従いまする。
저만 믿으십시오. 헐. 지금 하오돈, 두씨, 사마의, 손권 다 죽은 것 같은데?
와, 마등 이 새끼가 내 의형제들 다 죽이고 와이프도 죽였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원수로 간주를 해야 되나?
乗れ。
아, 이건 <laughs> 의형제 세 명 다 죽고 두씨 죽고 너무하다 이거는. 아, 의형제 다시 만들어야 되네? 아니, 그 살려만 놨으면 내가 다 데려왔을 거 아니야. 왜 죽이냐고. 돈영, 마이야, 송권아, 두씨, 천사 같은 두씨. 하, 다 죽였어 마등놈이. 내가 힘만 있었어도, 내 능력치가 이렇지만 않았어도 하, 마등놈 잡아 죽였을 텐데. 내 힘이 없어갖고 지금 밑에서 어쩔 수 없이 마등 세력을 멸망시켜야 되겠구만. 근데 나만 여기 있어도 마등 세력 망하는 거는 뭐 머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있는 것만으로도 복수예요. 다음에 나를 등용해 주실 군주님께서 마등을 꼭 죽여주십시오. 이러면 의형제 할 애들은 좀 있어요. 경회를 만들어놔가지고 조조, 법정, 손견 이렇게 갈까? 아, 오히려 의형제 퀄리티는 더 좋아졌는데? 아, 이것도 나름 만족스러워. 이미 요단강을 건넌 우리 세 명의 의형제들한테 미안하지만 퀄리티가 더 좋아진 것 같다. 그럼 이제 두씨를 대신할 부인을 하나 다시 마-, 만나야 되는데, 체험이나 소교, 체험이 낫겠다.
いいか。
아, 이게 지금 못 만나네. 마등이 원수돼가지고. 아, 마등이 엄씨까지 죽여버려갖고 열연기가 안 오잖아. 이산가족 됐어. 아, 진짜 마등이 우리 가정에 불화를 만들었구만. 진짜 열연기 오해하지 말아주라. 나는 복수를 위해서 있는 거야. 내가 치욕스럽게 우리 의형제 세 명 다 죽이고 첫 번째 부인인 두시까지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마등 밑에 있는 거는 복수를 하기 위해서야. 자, 오해하지 말아주라, 열연기야. 이 복수 성공하면 다시 데리러 갈게. 몇 년만 기다려줘.
これはどうも。
아, 그래놓고서 <laughs> 지금 다른 여자한테 꼬리치고 있는 현실이 왜 이렇게 좀 그렇냐?
すみません。
자괴감 드네. 아. 아, 그러면 네 번째 결혼 갑시다. 체험하고. 사실 능력치만 보면 두씨보다 체험이기는 하지. 비어있던 배우자 자리 체험으로 다시 채웠습니다. 인간관계 다 바뀌었어. 아, 그 와중에 열연기는 또 원소 쪽에 가 있네. 아, 진짜.